초점이, 예, 오늘 기자회견의 초점이 이게 청소년 지도연구원에 대한 어떤 그 부정에 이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거를 묵인하고 육 년간 뭐 이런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시 행정에 대해서 저희가 어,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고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고.
행정과 공보과 그 외에도 전부 이 더비 커뮤니케이션 홍성빈 씨 부인 아니면 홍성빈 씨에게 일을 몰아주고 있습니다. 근데 또 기괴한 거는 여성가족과의 에, 과장이 지금 현재 이때 여성과장이 여성가족과장이 지금 청소년과 과장인데 경기도 청소년 지도연구원에 나왔습니다. 이게 무슨 국가기관 같이 이래서 이 공문서에 철해 있는 거를 이 표지를 제가 띄워왔는데 지도연구원이 자기 행사에 자기 행사에 자기가 영수증을 발행한 겁니다. 이게 아주 기괴하죠. 이게 군포시 공무원들이 아, 이걸 또 받아줍니다. 자기가 자기인데 어떻게 영수증을 발급합니까? 이거는 이제 어, 소위 고유번호증이라 해서 어, 영리 사업을 못하는 데입니다. 영리 사업을 하려면 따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내고 또 수익 사업을 하겠다. 우리 비영리 단체가 수익 사업을 하겠다. 신고를 해야 되는데 아무 신고도 안 하고 시에다가 견적서도 내고 또 뭐, 어, 이래 이 자기가 자기 구좌에 돈을 보냅니다. 자기가 자기 구좌에 보내는 이, 이 채증을 해놓고 영수증 사본이다. 또 이제 이 계산서를 <laughs> 또 발급을 합니다. 이 계산서 발급할 아무런 이, 이거는 허위 조작 계산서예요. 개인이 이거 발급 못합니다. 예를 들자면 이 구멍가게 사는 그런 계산서 그런 걸 발급할 수 있는데 이 계산서를 이게 또 시공무원들이 보고 그대로 묵인한 겁니다. 들은 인건비를 그래 하루에도 한 장소에 여기는 문화행사, 여기는 과, 과학축제, 여기는 문화축제인데 여기도 팔십만 원, 여기 팔십만 원, 또 여기 십만 원, 여기 십만 원, 뭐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불실 자료를 보고 이 공무원들이 수십 명이 그것도 장장 육 년간에 걸쳐서 어, 계속 이 사람들에게 이제 사십일 건 중에 상근자 인건비를 늘 하루에도 두 번씩 뭐 어떤 거는 재탕해가 타먹은 것도 있어요. 이런데 단 여기 한 건이 지출 항목 네 건 팔십만 원 주의 촉구 소속 직원 인건비 집행액 이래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환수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가히 초법적이에요.
그래서 공, 저 행사 끝나면 한 달 내에 이 집행 보고를 해야 되는데, 에, 보고해놓고 뒤에 또 서류를 보완을 뭐 두 달, 석 달 영수증을 첨부해놓고는 어, 아주 기한 내에 적정 보고가 됐다. 이래 또 평가해놓은 것도 있고, 또 어떻거나 돈이 삼천만 원 행사 중에 이천칠백구십만 원을 어, 집행하는데 영수증은 또 다릅니다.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영수증을 이천육백만 원짜리 발급을 했는데 시공무원이 저 눈이 멀었는지 이걸 보고도 그게 아무 의미를 안 합니다. 그리고 이 정산서도 간단해요. 한 건이 그냥 뭐 전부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넘으니까 이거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짜리 보지 말고 이거 하나가 제대로 됐나 보면 뭐 다 끝나는 거죠. 아, 청소년 지도연구원이잖아요. 청소년과 담당이 아니고 여성가족과 담당도 있는데 여기 보면 드림스탑에 에, 뭐 두 번 받아 먹은 것도 있고요. 한 달 한 시에 예산이 남으니까 정산할 때는 뭐 더 받아봅니다. 이래도 뭐 이 지경이에요. 갈라드린 자료 중에 문화원 자료가 있을 겁니다. 문화원 자료는 그걸 왜 가져왔노 하니, 에, 김덕희 과장이, 아니 아니야, 박윤갑 과장이 문화원 문화담당 과장도 했습니다. 그때 그 문화원에, 문화원에 지적한 사항을 여러분 한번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. 얼마나 성실한 공무원인지 참 훌륭한 공무원을 비치는데,
지적을 이렇게 그 돈 쓴 거 뭐 이렇게 잘했다는 거죠.
예, 예, 지적 보고는 아주 잘했어요 했는데, 그 같은 김덕희 과장이 시행정감사에 발언한 거하고 지금 현재 청소년 지덕과에 해놓은 이 행태는 보면 이건 뭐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
아주 찝어가지고 예, 사유서를 내라고 아주 그 잘했다는 거죠.
어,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가져온 거예요. 보시고. 또 하나는 문화원에 에, 신문에 뭐 여러 번 나서 알지만은 에, 실무자하고 어, 원장이 뭐 횡령 삼백삼십삼만 원 했다. 이래가지고 뭐, 뭐 여기 지금 문화원에 예산을 안 주고 지금, 음, 그게 에, 근무하는 직원 두 사람이 일월 이일부터 지금까지 월급을 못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런 상태인데 삼백삼십만 원 부당했다. 제가 그 문화원도 전부 조사를 한 바 있습니다. 문화원에 삼백삼십만 원을 원장이든지 그 직원이 단 십 원도 먹은 거 없습니다. 문화원 통장에 도로 들어온 것뿐입니다. 한데 에, 이게 일단 제가 사립대학 사무처장을 했습니다만은 이 행정착오라 할 수도 있고, 이런 문제가 나면 이 참 감독기관 이 시에서 아 이게 행정적으로 좀 잘못된 거니까 이거 좀 널리 봐주시오 이래 얘기를 해야 되는데, 그걸 인해서 문화원을 인정, 인정을 안 합니다. <laughs> 안 하고 지금 현재 그 직원들 지금 월급을 못 받고 있는 그런 상태가 있고요.
예, 그 물론 다 그런 거 예.
또 하나는 제가 이 자료를 왜 드렸노 하니까 이 홍성빈 대표가 이천육 년도에 여기 지회 설치를 경기도 소, 도청 소재지 안 하고 군포시에 했는데 바로 시 앞에 요 건물 해놓고 군포시가 설립한 군포시 청소년 수련관을 비롯해서 이 시가 설립한 시설이 한 열 개 정도 되는데 여기도 이런 그 행사를 맡기질 않고 여기 십수년간, 어, 여기 활동하고 있는 자생적인 시민단체가 한 열대여섯 개 되는데 여기도, 어, 안 돼 있는데 이 시민단체에 여기 등록도 안 돼 있어요. 근데 등록은 홍선민 씨가 하고 있는 단체가 세 개인데 여기는 전혀 실적도 없고 아무 이런 단체를 하나 이 등록을 해놨습니다. 해놓고, 어, 이 등록도 안 된 단체를 시에서 육 년간 늘 일을 이래 줬어요. 줬는데 또 가관은 이 청소년 수련관에 그 자료 줬죠.
예, 여기죠.
이 그 수련관이 시에서 설립한 기관인데 이것도 갈라드리죠. 그게는 이사장이 부시장, 또 청소년 담당 국장, 담당 과장, 또 시의원이 두 사람, 에, 또 그게 수련관 관, 현직 관장, 전 관장 이런 분들이 이사인데 홍성빈 씨가 이천육 년도에 여기 설립지회를 설립해놓고 이천칠 년도에 그 이사로 들어갔습니다.
하나씩 좀 놓고.
예전에 여기서 뭐 한 오 년이나 겪었다면 그 당연히 들어가야 됩니다. 청소년 운동하던 분이 청소년 수련관에 들어가는 게 당연한데 이천육 년도 여기 설립했다가 바로 칠 년도에 소위 이, 이 후보 씨가 설립한 기관에, 그래서 제가 이 불가사인 게 공무원 수십 명의 이 군포시의 여러 개 과가 이렇게 조직적으로 이 참 이런 단체를 집중 지원을 하고 하는 이건 도저히 이 배경이 없이는 이게 무슨 간때기로 말이지 이런 짓을 하겠노. 제가 조직 생활을 한 오십 년 했는데 이게 가능하냐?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 근데 이 자료는 뭐 전문가가 보는 거 아니고요. 여러분들 내가 오늘 집이만 해 그렇지 이 자료 이래 보면 우습습니다. 뭐 이래 딱 뒤적이면 뭐 영수증 하나 없어요. 없고 자기가 영수증이다 이랍니다. 그 계좌 이체증 후에다가 영수증 이래 봅니다. 또 하나는 제가 시민단체를 이걸 이제 조사하면서 몇 개 시민단체를 갔어요. 문화원에도 가서 조사를 하고 또 그 외 단체도 조사를 했는데 정말 그 서류나 보니 완벽합니다. 무슨 지출 결의서부터 돈 천 원, 이천 원 쓰는 걸 그래 하고 있고, 또 여기 시민단체는 에, 행사가 한 뭐 칠팔백만 원짜리 되면 컨소시엄을 해요. 여러 개 시민단체를 어, 이렇게 같이 하자, 이렇게 협력을 하자 해서 그게 이제 무슨 어, 협력하는 그쪽 기관에 자금이 나갈 일이 있으면 겨우 돈 십만 원, 이십만 원인데 십만 원, 이십만 원 줬는 데 대한 증빙을 헛 세 장, 석 장, 넉 장씩 첨부해가 도로 또 일로 와요. 그리고 상대 시민단체는 또 그거가 별도 장부로 또 하고 있더라. 그래서 내가 이야, 이 참 이렇게 완벽한 행정처리 방법을 나와놓고 여기는 뭐 초법적이고 무법적이에요. 뭐 이런 점을 제가 말씀드려요. 예, 요거 좀
군포시 행정이 가지고 있는 이런 양면성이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저희들이 이제 뭐 시민단체 활동, 그다음에 이런 활동을 하다 보면 사실은 군포시 행정은 상당히 원칙적이고 저희들도 뭐 그런 모습이 맞다 이렇게 보아왔는데, 이번에 그 청소년 지도연구원을 통해서 드러난 이런 이중적인 모습들은 정말 이거는 어떻게 어떤 시민이 봐도 정말 울분을 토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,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뭐, 무엇이 있기에 이렇게 이 집단에게 뭐 아무것도 결제 서류든 뭐든 증명되는 것도 없이 이렇게 시민의 세금을 물어줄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이 좀 반드시 좀 밝혀져야 될 것 같고요. 그것이 밝혀질 때까지 저희들이 끝까지.
정말 놀랍고 개탄스럽고 어떻게 지금이 칠십, 팔십 년대도 아닌데 이런 행정이 진짜 이루어지고 있나. 저희도 뭐 공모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진짜 간이영수증 제출해도 처리 안 해줍니다. 예. 실질적으로 세금계산서나 원천징수 이런 것들을 다 요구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판이하게 다르게 이런 행정을 했는지 정말로 할 말이 없어요.
그 밑에 말직에 있는 공무원들이 주무관, 계장, 아니 팀장, 과장, 국장까지 결재를 했는데 밑에 주무관들이 자기 사이에서 했겠느냐. 그래서 난 이분들을 제가 명단 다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<laughs> 제가 안 밝히려고. 그래서 내가 오늘 과장 두 사람을 신나게 얘기를 했는데 또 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이 청계천 문제를 특별감사를 해라. 자료를 안 내놓습니다. 시의회에서, 저 시에서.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이거 그냥 몇 개 안 되는 자료입니다 하고 중요한 자료 정산서를 안 내놓고 있어서 이 자료를 받기 위해서 특별감사를 하라고 그랬더니 같은 소속 그 의원이 반대를 해서 이 부결이 됐습니다. 이 참 재미, 어, 어.
같은 소속이라는 거는 민주당 소속 말씀하는 겁니다.
예, 이 재밌습니다.
예.
예. 뭐 취하로 할 때 민사소송은 피고가 동의해줘야 이게 취하가 됩니다. 형사소송은 취하해보면 끝납니다. 형, 형사고발은. 근데 이제 취하를 안 해주면 일방적으로 재판관에게 취하합니다 하고 올리면 선고로 무죄로 피고를 무죄를 하고 나중에 피고가 무고로 형사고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 무고 고발로 안 당하려고 이 고소한, 저 에게 가서 동의서를 내놓으라 합니다. 저 홍성민 대표가. 그런데 그걸 또 누가 중재로 하나요? 같은 시의원들이 또 여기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이쪽 몇 사람 시의원들이 이걸 또 종용을 합니다. <laughs> 이걸 동의하라고. 엠비 정부가 바뀌고 난 뒤에 뭐 각 단체 수장들 전부 다 바꿨잖아요. 그것도 저, 저, 저 누굽니까? 문화부 장관이 돼서 뭐 문화단체 그냥 다 바꿨죠. 바꾸다가 말썽이 많았잖아요. 이 문화원, 여 군포시에 다 바뀌어도 문화원은 그 소위 지역 전통 문화를 지키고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. 문화단체입니다. 제가 도 문화나 예술단체는 그, 그대로 둬야 됩니다.
지금 하고 있어요.
여기 시장이 어떤 얘기를 한 줄 압니까? 이 송성영 이사장 만나가 문화원의 그 문희경 국장만 모가지를 자르면 문화원을 내가 그대로 놔두겠다.
네, 그분이 나, 네,
소위 그 노동자 출신 시장이 그 문화원의 실무국장 그 같은 노동자예요.
그런
지금 저 일 년 동안 아직 월급도 안 주고 있는데 그 모가지 자르라는 얘기를 그 송 이사장뿐 아닙니다.
잠시 일단은 드릴게요. 아, 오, 오 분 전에. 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
여러 사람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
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예.
이게 가, 가당한 얘기입니까?
예.
에, 군포시 예산 삼천오백억을 날치기를 했습니다. 할 때 술판 예산이 오천만 원입니다. 그걸 여기 시의원들이 오천만 원 날치기를 하면서 오천만 원 예산을 준 겁니다. 준 건데 얼마로 썼느냐? 삼천만 원 썼는 걸 자랑삼아 내인데 이 얘기를 합니다. 오천만 원 예산인데 삼천만 원 썼습니다. 그날 참석한 육백 명 인원에 오천만 원이면 일 인당 얼마입니까? 얼마예요?
십만 원.
십만 원이야?
예, 십만 원 정도.
예, 점심값 십만 원입니다. 그런데 여기 사계 복지관에 노인들 점심값을 그 당시에 이천만 원인가, 이천 원인데 천이백 명 한 달간 점심값이 약 오천만 원 될 겁니다. 사실 이 시민들을 이렇게 짓밟아도 되는지 제가 이해가 안 돼요.